이제 글의 목적 글의 목적 묻는 문제가 좀 어렵게 나와. 어렵게 나와가지고 그 자칫 잘못하면 이게 실수하는 애들이 생겨나는데, 일단 편지글, 광고글은 기본적으로 세 번째, 네 번째 문장에서 기본적인 글의 목적이 드러난다는 거 염두에 두면서, 자, pet owner, 애완동물을 소유하는 사람들에게 Petwell, Petwell이 대문자로 쓰여진 걸로 봐서 우리는 이게 뭐?
이름.
자, 회사 이름이거나 회사 이름이거나 뭐의 이제 이름이 되겠지.
약.
자, committed란 단어가 나오는데 commit은 항상 우리가 경계해야 돼. 헌신, 서약, 맹세, 몰입, 몰두, 위탁, 위임하다. 저지르다, 범하다란 뜻 말고 Petwell은 항상 뭐에 헌신해 왔냐면, 자, 그러니까 이제 어떤 조직체나 뭐 그런 거의 이름이겠지. 동물들의 건강에 발전에 헌신해 왔어. 그리고 아, 동물, 자, 끝까지 봐야 되네. 동물들의 건강을 보살피는 어떤 제품을 발전시키는데 헌신해 왔다는 거지. 그리고 that이 있는데 이때 that의 선행사는 누구야?
Product.
Product가 되겠지. 앞에 있는 development가 아니야.
네.
응? 그러면 나 같으면 이거를 벌써 뭐로 어법 문제를 내. can을 뭐로 바꿀 수 있어? be able to로 바꾸면 순간적으로, 자, 그 뒤에 있는 이 that의 선행사를 선생님은 지금 product로 보이지. 앞에 있는 development로 보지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 여기 봐봐. 이게 이제 수능에서 낼 수 있는 몇 가지 남지 않은 어법 문제 중에 하나야. 여기 봐. 앞에 있는 여기 잘 봐. 여기 잘 봐. 이게 이제 동사에 밑줄 그어서 단복수 묻는 문제를 내는데 수능에서 여태까지 시도하지 않았던 출제 기법은 뭐냐면 이렇게 A of B가 되면 that의 선행사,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A인지 B인지 우리가 문맥상 확인하지 않고는 못 풀어. A는 지금 development 단수지. 근데 product는 복수야. can은 상관없지만 얘를 be able to로 바꾸면 단복수 묻는 문제가 성립이 되지. 응? 이건 킬러급 어법 문제라는 거야. 시험 현장에서도. 자, 그래서 자, 어쨌든 자, 그 제품들은 help your pet, pet 여러분들의 애완동물들이 enjoy, help는 지각동사, 사역동사니까 더 길고 더 오랫동안 그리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 아, 그 애완동물의 동물들의 건강을 보살피는 그런 제품 개발에 몰두해 왔다는 거야. 그 다음 독특하게 앞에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오면 거의 목적인데 의미상의 주어까지 표시돼 있지. 그치? 그런 것들을 느끼란 말이야. 우리의 이런 헌신, 우리의 이런 헌신이 not to be wasted, 수동태 부정사가 드물게 나왔지. 역시 어법 출제 포인트 되지.
응? 우리의 헌신들이 낭비되지 않도록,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럼 수동태 부정사 체크해 놔야 돼. 수동태 부정사에 표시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현준이 표현으로 따지면 형광펜이 들어가거나 뭐가 이 표시가 돼 있어야 돼. 응? 물론 이거는 시험 문제 안 내지만 그런 판단력을 늘리라는 거야. 왜냐면 수동태 부정사는 흔하지가 않아, 절대. 응? 자, 하기에 비해서 우리는 믿고 있대. Veterinarian, veterinarian이 뭐야? 문맥 추론형이지.
수의사예요.
수의사겠지. 어? 수의사야. 수의사들은 반드시 반드시 자, must be central to, it must가 의무고 central to를 우리가 뭐라고 해야 돼? 거기에 유념을 해야 돼. 거기에 집중해야만 한다. 그런 뜻이겠지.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central의 뜻이야, 뜻이 아니야? 아니지. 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확인한단 말이야. 자, 아이패드의 최고의 장점, central. 중심이 되는, 중심이 되는 정도가 되겠네. 음, 지배적인, 중점적인, 중점적인이란 말이 낫겠네. 그치? 그런 것들로 이제 뜻을 확인해 놓으란 말이야. 응? 애완동물의 어떤 건강과 보살핌에 중점을 둬야 된다고 우리는 믿고 있다라고 했어. 자, that belief 순서 배열 문제에서 나오지. 믿음, 자, 일반적으로 동사 다음에 명사 나온다는 어순 여기서 정립이 된 거지. 그치? 이러한 믿음에 기반해서 우리의 정책은, 우리의 정책은 질문. Our medication. 이게 무슨 뜻이야? 가은이 약대. 왜 medications야? Medicine이 아니라. 이거를 medicines로 하면 말이 돼, 안 돼?
네.
어. Medicine은 약이고 medication은 약을 처방하는 거야.
음,
응? 자, 봐봐. 봐. 애완동물에 대한 우리의 처방된 약, 처방된 약을 medication이라고 하는 것 같아. 응? 응? 그치? 애완동물에 대한 우리의 처방된 약은 exclusive, 선생님이 강조하던 뜻 나왔지. 배타적으로 전적으로 허가를 받은 수의사들에게만 판매하는 거야. 응? 아무 데서나 판다는 거야, 안 판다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편의점 같은 데서 팔아, 안 팔아?
안 팔아요.
팔 수 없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럼 벌써 답이 나오지. 몇 번이 답이냐?
오 번.
응? 그치? 답이 나오지. 이건 추리의 영역이잖아. 응? 정확하게 딱 세 번째 문장에서 승부 떨어지지. 흔한 소재 아니지? 그러면서 이 지문을 왜 집어넣겠어? 응? Medicine이나 medication 같은 경우 구별할 줄 아는 능력을 자꾸만 키우라는 거야. 자, 자, 그러면서 그 다음 빨라져도 돼. 우리는 우리의 우리의 자, 애완동물에 대한 이런 처방약들을 오로지 자, 우리 어디에게 retail outlet이니까 일반 소매점이라고 하는 게 낫겠지. 일반 소매점에게 소매점이나 pet supply store, 자, 뭐 애완동물을 공급하는 업체, 애완동물 파는 가게들 있지. 그런 가게들이나 또는 any internet site, 인터넷 사이트에 무작위적으로 판매하지 않는다라고 했어. 우리는 알지 못한다라고 했어. 우리의 제품들이 자, 여기 잘 봐. These business야. 이제 비즈니스가 뭐야?
거래.
기업체인데 어, 거래처 뭐 그래도 돼.
그런.
이런 거래처에 어떻게 도달했는지 알지 못한다라고 했어. So 그래서 응? 그래서 근데도 자기네들 약 일부가 이제 뭐 아까 여기 나오는 일반 소매점이라든지 뭐 인터넷 사이트에서 돌아다니나 보지. 응? 그래서 우리는 뭐를 보장해 주지 못해. 응? 자, 봐봐. 자, properly handling occur이 보이는데 occur 올해 수능에서도 선생님이 이거 얼마 전에 고삼 애들하고 수업하면서 조심하라고 했어. 완벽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에서 일형식 동사와 사형식, 오형식 동사가 나와서 완벽한 문장, 불완전한 문장을 헷갈리게끔 할 수 있어. occur는 일형식의 완전 자동사야. 자, 적절한 handling은 뭐는 다루는 거지.
조정.
적절하게 다루는 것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는 보장할 수 없고 그러므로 우리는 그러한 제품들, 그런 거처, 거래처에서 판매하는 제품에 대해서 품질 보장을 해줘, 안 해줘? Not any 완전 부정이 나오지? 보장해 줄 수 없다고 했어. 그러므로 자, 권장을 하는데 not의 위치 잘 봐. to부정사 앞에 not이 붙었지?
네.
부정사, 동명사, 분사를 부정해 줄 땐 그 앞에 not 온다라고 했던 거지? 이런 것들을 복습하란 말이야. 자, 따라서 난 여러분들이 우리의 제품을 unauthorized source, 자, 인정받고 인가받지 않은, 이때 unauthorized는 뭐야? 그럼 authorize가 인가받은, 인정받은 그런 뜻이겠지. 자, 인가받지 않은 곳에서 구매하지 않기를 권장한다라고 했어. 그러면서 당신들의 개 잠깐만 잘 봐봐.
응.
We wish 마지막 문장 몇 형식이야? 가은이, 딴 사람들 대답하지 마. 몇 형식이야?
오형식.
그치. Your pet 다음에 good health니까 오형식 구조지.
네.
그치? 여러분들의 응? 강아지들이 건강해지기를 원한다라고 했지. 등호관계가 성립되니까 오형식이지. 어? wish는 음, wish는 이렇게밖에 못 쓰는 거야. 오형식 이런 문장에 쓰는 거야. 반면에 want는 오형식을 써, 못 써? 못 써. 여기에 want는 못 쓴단 말이야. 그것까지 내면 그건 미친 짓이야. 근데 수능 역사상 딱 한 번 나왔어. hope랑 wish랑 want의 문형을 구별하는 문제가 수능 초창기에. 음, 음, 초반 십 년 전에. 오케이? 음, 자.